복은 행복을 말하고 있으며 행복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상태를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은 자입니다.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만이 복을 주시는 분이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께로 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모든 일에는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우선순위가 바뀌게 되면 인생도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물질 중심으로, 쾌락 중심으로 살다가 인생을 망친 사람들이 성경에 너무너무 많이 등장합니다. 삼손은 어떻습니까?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참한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도 말씀하기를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세상에 아무리 살벌하고 삶이 어렵다 할지라도 이처럼 하나님 제일주의로 하나님을 섬기는 데 우선순위를 삼고 살아가면 복을 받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미국이라는 나라는 아주 짧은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 최강대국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 미 대륙에 정착해가지고 제일 먼저 한 일이 뭡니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예배하는 일에 우선순위를 두었습니다. 그들이 그곳에 정착할 때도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집에 집을 먼저 짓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당을 먼저 지었습니다. 그리고 또 병원을 지었습니다. 학교를 지었습니다. 이것을 보면 그들의 삶은 우선순위를 바로 하나님께 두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 가지고 성전 건축, 성전 재건하는 일을 중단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기들의 좋은 집을 짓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징계를 하십니다. 성전은 무너 황폐되었는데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습니다. 그들이 왜 망하게 되었습니까? 우선순위가 틀렸다는 겁니다. 자기들의 집을 번쩍번쩍 짓고 먹고 마시고 사는데 우선순위를 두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주를 내려서 징계를 해서 그들이 그렇게 망하게 되었다 그 말입니다. 여기서 그 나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을 구하라 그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 의를 구하라는 것은 사랑하고 공의를 행하고 겸손하게 덕을 세우는 삶을 살 때 이것이 바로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에게 복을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가는 것이 복받는 방법입니다. 하나님 제일주의의 삶을 통하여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더불어 이 땅의 기름진 복을 풍성히 받아 누리는 만사형통의 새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